박성효였습니다. 든든한 시장 박성효. 지금 대전에 필요한 건 박성효식 땀과 열정 그리고 뚝심입니다. 박성효는 안전 안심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민심은 역시 안전입니다. 안전은 양보할 수 없는 시민의 권리입니다. 안전은 시민을 지키는 시장의 의무입니다. 박성효의 뚝심과 행정력을 총동원해 대전의 살림살이를 안전하게 이끌어가겠습니다. 박성효는 원도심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도심은 개발의 대상이 아니라 지역균형 관점에서 추진되어야 합니다. 개발 효과가 원주민들에게 돌아가도록 주민 참여형으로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전통시장과 동네 상권 살리기에 주력하겠습니다. 순환형 임대주택과 아파트형 공장, 마을 공동 이용시설을 새롭게 건설하고 각종 현안 사업들을 생활권역에 맞춰 주민 참여를 통해 결정하겠습니다. 박성효는 성숙한 교통체계 구축하겠습니다. 대전의 교통은 안전성, 신속성, 편리성과 저렴한 대중교통 체계를 구축하고 새로운 대전의 핵심 교통 기반을 확충하겠습니다. 도시철도, 버스, 택시, 자전거 등을 대동맥과 실핏줄같이 연결해 시민 중심의 통합 대중교통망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박성효는 대전의 미래 성장 동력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대전의 연구개발, 공공행정, 교육 등에 기반한 서비스 산업을 집중 육성해 신성장 동력원으로 활용하는 대전형 미래성장 동력 모델을 개발해 추진하고 타 지역에 비해 경쟁력이 높은 5대 전략사업 육성과 뿌리산업, 대덕특구와 과학비즈니스 벨트를 연계한 중소벤처기업의 창업을 적극 견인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소상공인 및 청년 창업, 어르신 및 은퇴자를 위한 새로운 일자리 개발로 지역에 돈이 돌게 밑바닥부터 경제가 살아나도록 하겠습니다.
박성효는 촘촘한 복지, 교육 1번지 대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연령대는 물론 소득에 맞는 그물망 같은 촘촘한 박성효식 복지 시책을 개발해 누구나 행복을 꿈꿀 수 있는 대전을 만들겠습니다. 전국 최고의 창의적 교육문화 도시를 목표로 제도, 시설, 시책, 안전까지 교육 1번지 대전으로 도시가치를 극대화시키겠습니다.